캠핑하면서 경보기까지 필요해? 하시겠지만 경보기는 동계 캠핑에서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필수. 여러분의 생명을 지켜줄 필수 제품인 거죠. 그러면 어떤 제품을 준비를 해야 하나? 그리고 어떤 기준으로 이걸 구매를 해야 되는 걸까? 사람마다 생각하는 가치관의 차이는 있겠지만 저는 이 일산화탄소 경보기에 대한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이 바로 센서입니다. 이 센서가 빠르게 일산화탄소가 증가하고 있다는 것을 알고 경보기가 울려야 안전하게 다음을 대응할 수 있기 때문이죠. 바로 테스트 해볼게요. 8개 제품을 놓고 상단에 투명 케이스를 설치하고 모기향을 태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센서 위치가 각각 달라가지고 차이가 났을 수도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위치를 바꾼 다음에 다시 한번 테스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한 5번, 6번 정도 계속 자리를 바꾸고, 지금은 이렇게 눕혀놨지만은 나중에는 세워서도 한번 테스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여러 번 테스트를 해보았습니다. 해보았을 때 제가 이 일산화탄소 경보기의 가장 중요한 점이 센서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제가 이걸 구매하면서 지금 보시다시피 이런 일반형도 있습니다. 이 파세코 제품이고요. 이 영상에 포함시키지 않는 이유는 이게 너무 직관적이지가 않아요. 이게 무슨 말이냐, 얘가 지금 현재 전원이 살아있는지 죽어있는지 이런 걸 바로 확인이 불가능하고, 또 저녁에 이걸 걸어놓고 자고 있는데 이게 방전이 됐는지 어떤지를 저희가 모르잖아요. 그래서 이런 제품들은 제가 여기서 제외를 했고요. 그리고 여기 있는 제품들 중에서도 몇 가지 센서에 대해서 자세하게 나와 있는 거는 이 카고 컨테이너 제품과 포레스트유 이 두 제품만 지금 현재 이 센서에 대해서 정확한 스펙이 나와 있습니다. 어떤 제조사에서 어떠한 센서를 사용했는지에 대한 나와 있고요. 그 외에 이 하니웰을 제외한 나머지 제품에 대해서는 아무리 찾아봐도 센서에 대한 기준이라든지 어떤 제조사라든지 이런 것들이 잘 나와 있지는 않더라고요. 하지만 테스트는 해본 결과 뭐 그렇게 썩 나쁘지는 않았습니다. 구매하시는데 참고를 하시고요. 저 같은 경우는 만약 제가 추천을 드린다면은 이 카고 컨테이너의 이 일산화탄소 경보기를 추천을 드립니다. 왜냐하면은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이게 핸드폰 블루투스랑도 연동이 되고요. 일산화탄소 경보의 그 ppm, 그러니까 농도죠. 일산화탄소의 농도를 그 단계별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원하는 나는 조금이라도 이렇게 일산화탄소가 쌓이는 게 불안해. 그럼 50ppm을 낮추고, 뭐 그래도 나는 뭐 그래도 좀 어느 정도 괜찮을 것 같아. 그러면 뭐 100ppm, 150ppm 이런 식으로 설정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핸드폰하고 연동이 되기 때문에 핸드폰으로도 이렇게 실시간으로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그런 기능이 되기 때문에 이 카고 컨테이너 제품을 저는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참 아쉽게도 이 하니웰 제품은 생각보다 이렇게 반응이 좀 늦었어요. 좀 계속 놔뒀으면 아마 울렸을 건데 아마 그러지 않았던 건 보면은 얘 하니웰에 맞는 기준이 아마 아니었기 때문일 수도 있습니다. 즉 실험 방법에 대해서 약간 조금 이 하니웰에서 원하는 기준치랑 모기향에서 나온 일산화탄소랑 뭔가 부합되지 않았을 가능성이 크겠죠. 따라서 하니웰 제품은 얘는 어차피 가격 참 넘사벽입니다. <laughs> 일반 여기 있는 제품들은 대부분 4만에서 한 5, 6만원대에서 형성되어 있는데 얘 제품만 해외 직구만을 해도 10몇만 원씩 들어가요. 그만큼 이 하니웰 제품은 구하기도 힘들고 가격도 일반 시중가보다는 상당히 높게 형성이 되어 있다는 점, 요 좀 알고 계시고요. 자, 다음은 제가 이 일산화탄소 경보기 설치 위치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저희 화면에 보시면은 소방청에서 이 일산화탄소 경보기에 대한 실험을 해봤거든요. 거기에 나타난 것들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다시 한번 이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포털 사이트에서 소방청 일산화탄소를 검색하시면요, 이렇게 소방청 보도자료에서 이렇게 제일 먼저 볼 수 있습니다. 클릭하시면은 소방청으로 들어가고요. 그 보도자료가 2024년 1월 17일 작성이 되었고요. 텐트 내 일산화탄소, 이산화탄소 발생 위험성에 대한 실험이라는 내용으로 나와 있습니다. 이 밑에는 파일을 다운받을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여기서 가장 핵심적인 이야기는 딱 이거 하나입니다. 경보기를, 일산화탄소 경보기를 창문, 출입문보다 높게 설치하라 이겁니다. 왜 높게 설치하냐? 창문이나 출입구 밑에 있으면은 외기에 의해서 일산화탄소의 농도가 흐려지게 됩니다. 외부에 신선한 공기가 들어오기 때문에요.
그렇기 때문에 천장 위에는 일산화탄소가 아직도 쌓여 있는데 이걸 모르기 때문에 그냥 넘어갈 수 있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출입문과 창문보다 높게 설치해서 일산화탄소가 쌓이는 구간에다가 경보기를 설치하라는 것이 가장 주된 이야기입니다. 자, 이렇게 다운을 받을 수 있고요. 요 밑에 이제 그림이 나와 있습니다. 실험에 대한 조건에 대해서 나와 있습니다. 실험에 대해서 어떻게 진행을 했는지 대한 이야기인데요. 여기 보시면은 돔 텐트랑 옆에 거실형 텐트 이렇게 실험을 했다는 뜻이고요. 이렇게 파란색 동그라미에 표시되어 있는 돔에는 5번, 거실형에는 9번, 6번, 3번인데요. 이 부분에서 일산화탄소가 제일 먼저 빨리 울렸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방금 전에 설명드렸던 창문이랑 출입구 그 밑에다 설치한 부분은 반응이 늦었다는 내용입니다. 이걸 토대로 일산화탄소 경보기 설치 위치에 대해서 텐트, 쉘터별 설명을 다시 드리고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텐트 쉘터별 일산화탄소 경보기 설치 위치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먼저 구글에서 이미지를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구글에서 먼저 돔 텐트를 먼저 하도록 할게요. 자, 돔 텐트입니다. 돔 텐트에서 어떤 텐트를 할까요? 여기엔 특정 광고나 이런 게 없습니다. 그냥 제가 임의로 아무거나 하나 찝고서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 노스페이스 제품을 예로 하겠습니다. 와우, 가격이 후덜덜하네요. 자, 여기 보시면은 여기에 출입구가 있고 아마 여기 중간중간 열리는 부분이 있을 겁니다. 자, 위에 ventilation을 제외하고 출입문 기준으로 했을 때 이 출입문보다 요 위에다 설치합니다. 입구 근처에다 설치하는 게 아니에요. 이 출입구 높이보다는 위쪽에 해당되는 높이에다 설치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만약에 난방기구가 심지식 난로 같은 경우는 이 열기가 바로 위로 올라오기 때문에 그 바로 위에다 설치하시면 안 되고요. 난로보다 한 1m 정도 떨어진 위치, 출입구보다 높은 위치, 이런 곳에 설치해 주시면 됩니다. 자, 다음 거실형 텐트. 자, 우선 스노피크 제품으로 할게요. 스노피크 가장 베스트셀러라고 할 수 있는 이 리빙쉘을 예로 들도록 하겠습니다. 자, 리빙쉘 같은 경우는 이 금액이나 이런 건 보지 마시고요. 측면도 있고 전면부가 있습니다. 측면부는 이제 겨울철 같은 경우는 투명 TPU 창으로 해서 투명 창을 만들고 주출입문도 보통 닫기도 하고 하는데요. 어쨌거나 이 위에 상부 창은 겨울엔 추워서 다 대부분 닫잖아요. 그랑 똑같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여기가 출입구이기 때문에 이 출입구보다 윗단에다 설치를 해주시면 됩니다. 만약에 이 옆으로 이 측면 쪽으로 이렇게 출입을 하신다면은 이 출입구의 측면보다 윗단에다, 그리고 아까 동일하게 난방기구에서는 한 1m 이상 떨어지게끔 위치에다 설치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제가 항상 일산화탄소 경보기는 2개 정도 이상의 제품을 가지고 다녀서 하나는 난방기구 근처, 하나는 내가 잠자는 곳 머리맡에다가 설치를 해주시는 게 가장 안전하고 확실한 방법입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일 텐트계에서 에어 텐트가 정말 많더라고요. 저도 가보니까 캠핑을 가보면은 웬만한 분들 다 에어 텐트를 사용하고 계시더라고요. 가장 기본 세팅이잖아요, 쿠디에서도. 자, 여기에서도 보시면은 옆에 측면 창이 있고 정면에 출입구가 있습니다. 그리고 위에 창은 이런 건 무시하도록 할게요. 그리고 아마 이 부분이 ventilation인데 ventilation도 일단 건너뛰고 이 주 출입구보다 윗단에다가 일산화탄소 경보기를 설치해 주시고요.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난방기구가 있으면 난방기구에서 조금 떨어진 곳에, 그래서 출입구 바로 위쪽에 설치하시면 안 됩니다. 출입구보다 높은 위치에 어느 곳에 설치해도 상관없습니다. 그런데 가급적이면 난방기구에서 한 1.5m 이상 떨어진 곳에 하나, 그리고 내가 잠자는 곳에 하나, 이렇게 두 군데 이상 설치해 주신 게 가장 확실한 방법이라고 생각됩니다. 이상으로 일산화탄소 경보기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좀 많은 내용들이 담고 있어서 힘드셨을 텐데 수고하셨습니다. 즐거운 캠핑 되세요.